이야, 아주 땅이 녹으니까 질척질척한데요. 어, 저도 미지의 미개척지니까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. 이야, 아주 경운기가 다닐 만한 그런 길입니다. 아, 이 전경 한번 보십시오. 지금 저 건너편에서 지금 이리 산길로 오고 있는데요. 아, 길이 아주 완전 오프로드입니다. 여기는. 이곳은 완전 오프로드니까 차량을 생각하면 새 차를 가지고 이곳에 오시면 안 되겠습니다. 이 나무가지 같은데 많이 어, 외부에 기스도 날 수 있고요. 노루모이센도 이거 어, 가서 다시 외부를 싹 왁스로 미겨서 어, 다시 한번 복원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아유, 이거 뭐 도로가 그냥 조금만 비껴나면 낭떠러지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. 아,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노루모이센이 지금 이 길로 이 길로 지금 왔답니다. 와, 아주 길이 대단한데요. 요 여기서 바라보는 전방입니다. 앞으로도 저 산길로 저 숲을 헤치고 지금 나가야 되는데요. 야, 걱정이네요. 우리 갤롱이가 여기 있고요. 아, 지금 엉망입니다. 엉망. 타이어하고 물고 한번 보십시오. 와, 이 엉망이네요. 엉망. 이야, 여기 엉망입니다. 길이 별로 보이지 않는 곳으로 지금 가야 될 것 같은데요. 계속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주변 어, 풍경을 감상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프로드를 아주 즐겨 하시는 분들은 여기 한번 좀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.
길이 잘 안 보이는 곳이 들어 있는데요. 어, 여기는 아주 뭐 경사도가 아주 대단합니다. 아이고야, 막 다시방에 있는 게 우수수 다 떨어지네요. 뭐 완전히 그냥 그래도 어, 자갈을 약간 깔아 놓은 바람에 그나마 조금 괜찮네요. 이런 부분은. 요런 아주 난이도가 아주 안 좋은 데는 이렇게 자갈을 옛날에 좀 깔아 놨던 것 같는데요. 이야, 이 올라올 때는 참 대단하겠는데요. 예, 가시나무가, 아, 우리 갤로퍼를 긁, 긁겠는데요. 참, 대단합니다. 아주. 여기 아래서 올라올 때는 사륜을 넣고도 잘 올라와야 올라와지겠는데요. 이야.
아주 대단한 코스는 일 차는 지난 것 같는데요. 또 모르겠습니다. 저런 난코스가 또 있을지. 예. 이곳은 눈이 오고, 어, 하면은 올 수가 없을 것 같고요. 어, 여름에도 오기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 가을에 늦가을 정도에 딱 이곳은 탐사를 하기 딱 좋겠는데요. 음, 눈도 오지 않고 비도 많이 오지 않을 때 이곳을 탐사를 하셔야 큰 어려움이 없이 하겠고요. 만약에 어, 눈이 왔다라든가 비가 많이 왔을 때 탐사를 하면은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이곳은 다른 오프로드하고 틀려가지고 좀 우측 쪽은 천길만길 낭떠러지기입니다. 조금만 차량이 바퀴가 이탈해버리면은 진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걸 명심하시고, 어, 이 길을, 어, 한번 다녀가야겠다 하신 분은 꼭 참고하십시오.
근데 아주 스릴 있고 아주, 어, 상남자들은 한 번쯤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임도 오프로드가 아닌가 생각하네요. 아, 이제 여기까지 이제 다, 어, 내려온 것 같은데요. 요 <clears throat> 밑에는, 어, 민가가 한 채 있네요. 음, 어, 요 우측으로 가면 개인 민가로 들어가는 곳인 것 같습니다. 어려운 고비는 넘어온 것 같은데요. 이런 알 수 없는 임도를 초행길로 갈 때는 참 불안함도 있죠. 다행히 아무 일 없이 잘 빠져나왔습니다. 어, 여기를, 어, 노루모에서 좌표로 잘 표시를 해 놓을 테니까, 어, 오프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, 또 임도를 좋아하시는 분들, 어, 임도만 내가 아주 거기에 전경이 좋아서 한번, 어, 여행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, 어, 노루모에서 표시해 놓은 거기까지만 왔다가 차를 돌려서 다시 돌아가시면 될, 될 것 같고요. 그러지 않고 내가 진짜 내 차량도 짱짱하고 한번 여기를 도전해 보겠다 하시는 분은 지금 노루모이센이, 어, 이리 완주한 길로, 어, 한번, 어, 도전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여기서는 이제 동네로 내려가는 길인 것 같은데요. 어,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여기는 이 동네에 가까이 내려와도 이렇게 아주 길이 <laughs> 완전히 그냥 임도같이 그렇습니다. 여기가 상원인데요.
자, 이곳이 상운 일 위 이제, 어, 지방도인데요. 어, 오늘 임도 탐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